조바이든 대통령이 앞으로 국정과제 완수에 매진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뇌물수수 혐의에 대해 유죄 판결을 받은 밥 메넨데즈 의원이 다음 달 이십 일 자리에서 물러나기로 결정했습니다. 행정휴직 처분을 받은 팰리세이즈팍 한인경찰이 가중폭행 혐의로 버겐카운티 검찰에 체포되었습니다. 오늘 아침 존 에프 케네디 공항 팔 터미널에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뉴욕 롱아일랜드 시티에서 한 아시안 여성이 마약 중독 여성에게 무차별 폭행을 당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에프비아이가 캐시 호컬 주지사 전 보좌관의 롱아일랜드 자택을 급습해 수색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뉴욕시의회가 추진해온 뉴욕시장 권한을 약화시키려는 보고서를 공개하면서 뉴욕시와 뉴욕시의회 간의 갈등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발 아이티 서비스 장애가 발생한 지 며칠이 지났지만 여전히 뉴욕시 컴퓨터 사만 대가 복구되지 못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TV News 나인 이창원입니다. 재선 도전을 전격 포기한 조 바이든 대통령이 앞으로 국정과제 완수에 매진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또 자신이 지지를 표명한 카말라 해리스 부통령의 대선 승리가 미국 민주주의 수호를 위해 긴요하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전상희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오늘 대국민 연설을 통해 자신이 후보를 사퇴하게 된 배경과 함께 내년 일월까지 남은 임기 동안 국정과제 완수에 매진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또 자신이 지지를 표명한 카멜라 해리스 부통령의 대선 승리가 미국 민주주의 수호를 위해 긴요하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그는 해리스가 미국을 위해 매우 강력하고 효과적이며 존경받는 목소리를 내고 있다며 외교는 그녀의 특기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그동안 공화당 대선 후보인 트럼프 전 대통령을 민주주의에 대한 위협으로 규정해왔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이와 동시에 바이드노믹스로 불리는 경제정책, 기후변화 대응, 우크라이나와 중동 문제를 비롯한 대외 정책 등 국정과제를 차질 없이 완수하겠다는 의지도 재강조했습니다. 한편 로이터 통신이 여론조사업체 입소스와 공동으로 실시한 여론조사에 따르면 양자 가상대결에서 해리스 부통령은 사십사 퍼센트를 기록했고 사십이 퍼센트인 트럼프 전 대통령을 오차범위 내에서 앞섰습니다.
앞서 이달 일 일에서 이 일 조사에서는 트럼프 전 대통령이 일 퍼센트포인트 우세했으며 십오 일과 십육 일 조사에서 해리스 부통령과 트럼프 전 대통령이 사십사 퍼센트의 동률을 기록했었습니다. 제삼 후보까지 포함한 다자 가상대결에서는 해리스 부통령 사십이 퍼센트, 트럼프 전 대통령 삼십팔 퍼센트, 무소속 로버트 케네디 주니어 후보 팔 퍼센트 등을 각각 기록했습니다. 민주당 지지층의 표심이 해리스를 중심으로 모아지고 있는 가운데 힐러리 클린턴 전 국무장관은 카멜라 해리스 부통령이 준비된 인물로 트럼프를 반드시 이길 것이라고 말하며 자신이 못 이룬 유리천정을 깨주기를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해리스의 도전은 미국 정치의 새로운 시작을 나타낸다며 재능 있고 경험이 풍부하며 대통령이 될 준비가 돼 있다며 그가 도널드 트럼프를 이길 수 있다는 것을 안다고 말했습니다. 또 유명 팝스타들도 그에 대한 지지를 공개 선언하고 나섰습니다. 팝가수 자넬 모네와 존 레전드, 찰리 엑스씨엑스는 해리스에 대한 지지를 표명했습니다. 특히 자신의 음악 사용에 엄격한 기준을 가진 비욘세는 프리덤이라는 곡을 해리스 부통령의 선거 운동에 사용할 수 있게 허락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KBTV 뉴스 전상입니다.
뇌물수수 혐의에 대해 유죄 판결을 받은 밥 메넨데스 현 연방 상원의원이 다음 달 이십 일 자리에서 물러나기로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임명권을 갖고 있는 필 머피 뉴저지 주지사가 앤디 김 연방 하원의원을 상원의원 자리에 임명할지 주목받고 있습니다. 길현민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지난 십팔 일 자진 사퇴 보도를 한 차례 부인했던 메넨데즈가 자신의 사퇴 의사를 공유하고 다음 달 이십 일 사퇴한다고 엔비씨와 뉴저지 글로브 등이 보도했습니다. 엔비씨에 따르면 메넨데즈는 카멀라 해리스 부통령과 필 머피 뉴저지 주지사 등에 보낸 성명을 통해 다음 달 이십 일에 사퇴한다며 이 같은 결정을 내림으로써 뉴저지 주정부는 임시 승계자를 선임하는 체계적인 절차에 돌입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유죄 판결이 나온다면 항소할 생각이 있지만 상원의원으로서의 더 중요한 업무를 방해하는 것을 원하지 않는다고 밝히고 그간 뉴저지 주에서 이룬 업적들을 자랑스럽게 생각한다고 전했습니다. 전날 연방상원 윤리위원회가 소집된 후 메넨데즈 축출 표결 관련 검토가 이어진 가운데 메넨데즈가 결국 백기를 들었다는 후문입니다. 축출이 아닌 자진 사퇴의 모습을 보이는 것이 좋겠다는 판단으로 보입니다. 앞서 지난 십육 일 뉴욕 맨해튼 연방법원에서 유죄 판결을 받은 그는 오는 시월 이십구 일 판결 후 항소를 예고한 바 있으며 십일월 본선거에 무소속으로 출마할 것이라고 밝혀 민주당 내에서 표가 분산될 것이란 우려를 사기도 했습니다. 메넨데즈 사퇴로 필 머피 뉴저지 주지사가 임시 승계직에 앤디 킴 연방 하원의원을 택할 경우 김 의원이 본선거에서 유리한 고지를 선점하게 됩니다.
뉴저지 글로브는 머피 주지사가 부인 태미 머피 전 후보를 지목하고 싶어도 김 의원을 임시 승계직에 임명하라는 당내 압박에 굴복할 수밖에 없을 것이라 예측했습니다. 이 경우 한인 최초 연방상원의원이 반년가량 앞당겨 탄생하게 됩니다. KBTV 뉴스 길려민입니다.
행정휴직 처분을 받은 팰리세이즈파크 한인 경찰이 가중폭행 및 아동학대 혐의로 버겐카운티 검찰에 체포됐습니다. 그는 해즈브룩 하이츠에서 여러 차례 여성을 위협하고 폭행했으며 그 과정에서 두 아이를 위험에 빠뜨렸다고 검찰은 밝혔습니다. 전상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검찰에 따르면 사우스 해켄색에 거주하는 사십이 세 데이비드 전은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수년 동안 여러 차례 여성을 위협하고 폭행했으며 이 과정에서 아동학대 혐의도 드러났습니다. 전 씨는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 사이에 열여덟 건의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전 씨는 이 급 가중폭행 다섯 건, 삼 급 가중폭행 한 건, 사 급 가중폭행 한 건 등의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가중폭행 혐의에는 피해자에게 총기를 겨누고 목을 졸라 피해자의 목에 멍자국을 남기는 행위가 포함됩니다. 전 씨는 보석금 없이 버겐카운티 교도소에 수감돼 있으며 재판 전 구금 심리는 케빈 퍼빈 판사 주도로 칠월 이십육일 열릴 예정입니다. 전 씨는 지난해 팔월 두 건의 단순 폭행 혐의로 기소된 후 자치구로부터 행정휴직 처분을 받았고 최근 체포되기 전 경찰서 자치구청에서 전화를 받는 행정직에 근무하고 있었습니다. 앞서 전 씨는 버겐카운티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지만 소송은 올해 일월 혐의가 기각돼 일월 삼십일일 말소됐습니다. 전 씨는 지난 오월 자신의 아내와 리치필드 경찰인 아내의 전 남편과 관련해 이천십팔 년부터 시작된 일련의 문제로 인해 보복을 당했다고 주장하며 자치구와 경찰서장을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소송에 따르면 전 씨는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네 차례에 걸쳐 내부 고발이 접수됐고 두 차례 행정휴직과 직무평가 처분을 받았고 인종차별적 인스타그램 게시물에 태그됐다고 밝혔습니다. 소장에서 전 씨는 자신에 대한 처벌이 리치필드 경찰서에서 근무하는 아내의 전 남편이 연루된 가정폭력이 폭로되고 스스로 내부 고소를 제기한 것에 대한 보복으로 이루어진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소송 내용은 보복 및 차별, 적대적인 근무 환경 조성, 민족, 인종 차별에 따른 승진 실패 등입니다. 전 씨는 이천이십이 년 팔월 불법행위 통지서, 즉 고소의향서를 제출했고 같은 주에 심리평가를 기다리는 동안 행정휴직을 받았습니다. KBTV 뉴스 전상입니다.
오늘 아침 뉴욕 최대 국제공항인 존 에프 케네디 공항 터미널 팔에서 화재가 발생해 천여 명의 승객들이 대피하는 소동이 벌어졌습니다. 이 과정에서 아홉 명이 부상을 입고 인근 병원으로 이송됐습니다. 최시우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뉴욕 최대 국제공항인 존 에프 케네디 공항 에스컬레이터 인근에서 오늘 아침 화재가 발생해 승객들이 한때 대피하는 혼란이 빚어졌습니다. 뉴욕 뉴저지 항만청 대변인은 오전 일곱 시 십오 분경 JFK 공항 팔 터미널에 있는 에스컬레이터 근처에서 불이 나 약 천여 명의 승객이 대피하는 소동이 벌어졌고 그 과정에서 아홉 명은 가벼운 부상을 입었으며 네 명이 병원으로 옮겨져 치료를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화재 발생 한 시간여 만인 오전 여덟 시 십오 분에 터미널 운영이 재개됐고 화재 발생 원인은 계속 조사 중이라 밝혔습니다. JFK 공항은 연간 육천이백만 명의 승객이 이용하는 뉴욕 최대 국제공항으로 승객뿐 아니라 취항사도 많아 오늘 아침 화재 발생으로 인해 항공기 수십여 편이 취소됐습니다. 화재가 발생한 팔 터미널은 아메리칸 항공이 사용하고 있으며 정오기 중 총 예순아홉 편의 항공편이 취소됐고 삼백삼십이 편의 운항이 지연됐습니다. 공항 측은 이번 화재가 터미널 내부에 있는 에스컬레이터에서 시작된 것으로 보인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소방국 및 수사당국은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 중입니다. KBTV 뉴스 최시우입니다.
한 아시아계 여성이 롱아일랜드시티 식당 밖에서 마약 중독 여성에게 무차별 폭행을 당하는 사건이 또 발생했습니다. 가해자는 지난 사 일 폭행을 비롯해 최소 여덟 번의 폭행 혐의로 체포된 기록이 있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전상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부동산 일을 하고 있는 중국인 삼십 세 루닝 라오는 오후 한 시쯤 버버스 스트리트과 잭슨 애비뉴 근처에 있는 치폴레 식당 앞에서 한 여자가 아무 이유 없이 자신을 우산으로 때리기 시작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녀는 도와주세요라고 외치기 시작했는데 다행히 한 사람이 가해 여성의 우산을 빼앗아 반으로 부수고 그녀를 구했습니다. 폭행으로 인해 라오의 얼굴에는 피가 나는 상처와 긁힌 상처가 생겨 병원으로 옮겨 치료를 받고 퇴원했습니다. 라오는 공격 이후 두려움에 빠져 지내며 이번 범죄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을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붕대를 감은 라오는 화제가 되고 있는 인스타그램 영상에서 언제 직장으로 돌아갈 수 있을까 두렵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왜 나인가, 왜 아시아 여성인가, 내가 키가 작고 말랐고 예의 바르기 때문일까라고 말했습니다. 리오는 뉴욕에 온 지 거의 십 년이 됐는데 처음에는 노숙자나 불법 이민자가 그리 많지 않았지만 지금은 훨씬 더 많다며 그들에 대한 관리가 제대로 시행되지 않고 있다며 일반 시민, 특히 약하고 몸집이 작은 여성은 안전하지 않다고 밝혔습니다.
그녀를 구해준 데이비드는 최근 오 년 동안 아스토리아 지역에서 매춘, 강도, 노숙자 등으로 피해를 입는 것을 목격했다고 주장하며 그들 중 절반이 공원이나 벤치에서 자고 있다며 안전 문제가 심각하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퀸즈 지방검찰청은 가해자 가르시아를 두 건의 폭행 혐의로 기소했습니다. 그는 지난 사 일에도 크랙 코케인을 두고 누군가와 말다툼을 벌이던 중 면도날로 그의 얼굴을 벤 혐의로 체포된 바 있습니다. 가르시아는 이를 포함해 여덟 번이나 체포된 적이 있습니다. 판사는 공판에서 오천 달러의 보석금을 책정했습니다. KBTV 뉴스 전상입니다.
에프비아이가 캐시 호쿨 주지사의 전 보좌관 롱아일랜드 자택을 급습해 수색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자택은 삼백오십만 달러 규모로 출입이 통제된 지역에 있으며 급습 이유는 즉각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전상희 기자입니다.
연방당국은 오늘 새벽 호컬 주지사의 전 직원 중 한 명인 린다 선의 맨하셋 자택 수색을 실시했다고 전했습니다. 자택은 삼백오십만 달러 규모로 출입이 통제된 지역에 있으며 급습 이유는 즉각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소식통에 따르면 브루클린 검찰청이 수색 영장을 발부했습니다. 부동산 기록에 따르면 이 부부는 지난 삼월 신탁 구좌로 이전할 때까지 이 집을 소유하고 있었습니다. 선은 호컬 주지사 및 전직 주지사를 포함해 십오 년 동안 뉴욕주 전역에서 다양한 정부 요직을 맡아온 인물입니다. 선은 호컬 주지사의 보좌관으로 근무하면서 비즈니스 개발, 아시아계 미국인 문제, 다양성, 형평성 및 포용성에 중점을 두고 일해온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녀의 남편은 퀸즈 플러싱에서 주류 판매점을 운영하고 있으며 지난 십 년 동안 메디칼 서플라이 유에스에이 엘엘씨라고 불리는 코로나십구 초기의 사업을 포함해 다양한 사업체를 오픈했습니다. KBTV 뉴스 전상입니다.
뉴욕시가 지지하는 현장 개정위원회가 뉴욕시의회가 추진해온 뉴욕시장 권한 견제 감독 권한을 약화시키려는 보고서를 공개하면서 뉴욕시와 뉴욕시의회 간의 갈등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길원민 기자입니다.
에릭 애덤스 뉴욕시장과 뉴욕시의회가 오랜 시간 동안 갈등을 빚어왔습니다. 뉴욕시의회는 뉴욕시장의 권한을 견제하기 위해 시의회가 이달 초 조례안 가결을 통해 시장이 뉴욕시 위생국, 공원국, 보건국, 교통국, 주택국 등 스무 개 주요 기관장을 임명할 때 반드시 시의회의 조언과 동의를 받아야 한다는 내용을 포함시켰습니다. 해당 조례안이 통과될 경우 시의회가 시장이 임명하는 전체 팔십 명의 기관장 가운데 이십오 퍼센트를 통제하게 됩니다.
해당 조례안에 대해 애덤스 시장은 거부권을 행사할 수 있었지만 거부권 행사를 하지 않겠다고 포기했습니다. 애덤스 시장은 더 이상 시의회와 필요 없는 에너지를 쏟으며 다투고 싶지 않다고 밝혔습니다. 애덤스 시장이 거부권을 행사하지 않겠다고 발표하자 되려 시의회는 시장이 주민투표 단계에서 이를 막으려는 꼼수일 수 있다고 견제하며 올 십일월 본선거에 이 조례안을 주민투표에 붙일 방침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애덤스 시장의 지지를 받는 헌장 개정위원회는 어제 백이십삼 페이지에 달하는 보고서를 공개하며 다섯 가지 제안된 투표 조치를 권고했습니다. 이를 통해 시의회가 법안을 통과시키는 것을 어렵게 만들려는 권고사항을 제시한 셈입니다. 헌장 개정위원회는 십일월 투표를 통해 지역 국회의원들이 관료주의에 빠지고 권한이 비대해지는 것을 막아내려는 움직임을 보여왔습니다. 해당 보고서는 시의회가 제안한 법안에 대한 청문회를 진행하기 전에 법안 시행으로 인해 이어질 재정 영향 보고서를 평가받도록 하고 청문회를 요구하고 복잡한 서류 작업을 요구하는 법안도 포함돼 있어 관련 의원들로부터 거센 비난을 받았습니다. 시의회 대변인 줄리아 아고스는 해당 보고서에 대해 시장의 지지를 받는 헌장 개정위원회는 유권자의 권리를 차단하고 뉴욕시 행정부 감독 감시 기능을 약화시키고 뉴욕 시민들에게 불이익을 주려 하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시의회 의원들은 보고서에 담긴 시민투표 제안서가 팔월 오일 제출 기한에 맞춰 제출될 경우 뉴욕시의회가 추진해온 뉴욕시장 기관장 임명 통제 조례안을 십일월 투표에서 제외시킬 수 있다며 반발하고 있습니다. 지난달 말 아드리엔 애덤스 뉴욕시의회 의장은 헌장 개정위원회는 전혀 인증되지 않고 진지하지 않은 단체라고 비난하며 뉴욕시의회의 뉴욕시장의 권한 감독 및 견제 권한을 박탈하기 위한 공격이라고 비판했습니다. KBTV 뉴스 길련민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발 글로벌 클라우드 서비스 장애가 발생한 지 며칠이 지났지만 여전히 뉴욕시 컴퓨터 사만 대가 다운돼 복구되지 못하고 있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길현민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최근 마이크로소프트의 클라우드 서비스에 장애가 발생해 전 세계적으로 대혼란이 빚어졌습니다. 인적 물적 네트워크가 긴밀히 엮인 글로벌 사회망에 전 세계 항공기 삼만여 편의 운항이 취소 또는 지연되고 은행 에이티엠 기기와 마트 셀프 계산대 이용이 중단되는 등 사회 서비스 인프라가 마비됐습니다. 글로벌 클라우드 서비스 장애 발생 후 팔백오십만 대의 기기와 서버가 영향을 받으며 블루 스크린 현상이 곳곳에서 이어졌고 뉴욕 타임스퀘어의 대형 전광판들이 어둡게 꺼져버렸습니다. 이번 사태를 유발한 대형 사이버 보안 기업 크라우드 스트라이크는 오늘 예비 보고서를 공개하며 사태가 발생한 원인을 공개했습니다.
크라우드 스트라이크 측은 보안 프로그램 소프트웨어를 업데이트했는데 문제가 있는 콘텐츠 데이터가 포함되어 있었다면서 회사 테스트 소프트웨어의 문제로 잘못된 데이터가 감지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어제 기준 뉴욕시에서는 약 사만 대의 컴퓨터가 좀처럼 복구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뉴욕시 관계자들은 수십만 대의 기기가 크라우드 스트라이크의 손상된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로 영향을 받았다고 인정했습니다. 이는 클라우드 서비스 장애 사태 직후 뉴욕시가 보고한 내용과는 상반된 내용입니다. 애덤스 시장은 지난 십구일 마이크로소프트발 아이티 장애 직후 뉴욕시는 금융회사가 많은 만큼 아이티 시스템 마비에 대비해 지속적으로 훈련해왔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뉴욕시는 비상 상황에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에 대한 매뉴얼이 마련돼 있어 금융과 교통에 전혀 지장을 받지 않았다고 전한 바 있습니다. 뉴욕시는 사태 초기 약 구만 대의 컴퓨터 오류가 발생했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지난 주말 총 삼십만 대에서 서비스 중단 사태가 발생한 것으로 집계됐다고 뉴욕시 당국이 밝혔습니다. 뉴욕시 행정부는 아직까지 어떤 서비스에 차질이 발생했는지는 밝히지 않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컴퓨터를 안전 모드로 시작한 뒤 손상된 프로그램을 삭제 후 시스템을 재부팅해야 하며 이 작업은 이 분에서 삼십 분까지 소요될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연방하원 국토안보위원회는 크라우드 스트라이크의 조지 커츠 최고 경영자를 증인으로 출석하라고 명령했으며 커츠는 지난 금요일 언론사 인터뷰를 통해 전 세계적으로 큰 혼란을 일으킨 데 사과하며 목이 메었습니다. 이어 이번 사태가 완전히 해결되기까지 시간이 걸릴 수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KBTV 뉴스 길려민입니다.
헨리 여권지수 이천이십사 세계 순위에 따르면 한국 여권으로 비자 없이 입국할 수 있는 나라가 백구십일 곳에 달해 여권 파워가 세계 삼 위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오스트리아, 핀란드, 아일랜드, 룩셈부르크, 네덜란드, 스웨덴과 공동 삼 위를 기록한 것입니다. 올해 순위에서 싱가포르이 백구십구 곳 무비자 입국으로 이 년째 세계 일 위를 지켰습니다. 공동 이 위로는 백구십이 곳 무비자 입국이 가능한 프랑스, 독일, 이탈리아, 일본, 스페인이 올랐습니다. 일본 여권은 최근 오 년 동안 일 위를 유지하다 지난해 공동 삼 위로 떨어진 뒤 올해 한 계단 올라섰습니다. 한때 최강 여권 파워를 보였던 미국은 올해 팔 위에 그치면서 지난해 수준을 유지했습니다. 올해 상반기 한국 중소기업 수출이 화장품 호조에 힘입어 증가세를 이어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상반기 중소기업 수출 일 위 품목은 화장품이 차지했으며 일 위 수출국은 미국입니다. 상반기 중소기업 수출은 오백칠십일억 달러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사 점 사 퍼센트 늘었습니다. 이로써 분기 수출은 지난해 사 분기부터 세 개 분기 연속 증가세를 지속했습니다. 역대 상반기 기준으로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에 이어 이 위를 차지했습니다. 수출 중소기업은 칠만 칠천칠십팔 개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일 점 이 퍼센트 늘어나 역대 상반기 최대를 기록했습니다.
일 위 수출 품목은 화장품으로 삼십 점 팔 퍼센트 증가한 삼십삼억 달러에 달해 역대 상반기 최고 수출액을 달성했습니다. 캐시 호컬 뉴욕 주지사는 블룸버그 통신과의 인터뷰에서 간병인 지정 프로그램이 뉴욕주 역사상 가장 남용된 프로그램이라고 밝혔습니다. 간병인 지정 프로그램은 지병이 있거나 거동이 불편해 홈케어를 받아야 하는 환자나 노약자가 직접 자신을 돌볼 사람을 지정할 수 있도록 한 프로그램입니다. 프로그램에 등록된 사람들은 이천십육 년 이만 명에서 이천이십삼 년 이십사만 팔천 명으로 늘었습니다. 칠 년 만에 열두 배 수준으로 늘어난 것입니다. 지난 오 년 동안 뉴욕주 메디케이드 지출은 세 배 수준으로 늘어난 구십일억 달러 규모에 달했습니다. 실제로 틱톡 등 소셜미디어에는 할머니와 집에 앉아있기만 해도 돈을 벌 수 있다는 내용이 퍼지면서 일자리가 없는 젊은 층이 간병인으로 등록하고 지원금을 받는 경우가 많아졌습니다. 한편 뉴욕주는 이 같은 프로그램 악용 사례가 많은 만큼 간병인 등록 기준을 다시 강화할 계획입니다. 작년에 퀸즈에서 비엠더블유 차량 사고로 조수석에 타고 있던 열네 살 어린이가 사망한 사건과 관련해 십 대 차량 운전자의 부모가 선고를 받았다고 퀸즈 지역 검사가 전했습니다. 검찰은 비엠더블유는 십 대 운전자의 아버지가 선물한 것으로 주니어 면허증으로 이십일 세 이상의 성인과 함께 운전할 수 있었지만 이천이십삼 년 오월 당시 차에는 해당 연령의 성인이 없었다고 밝혔습니다. 아버지인 스미스는 청소년의 안전을 위태롭게 한 혐의로 삼 년의 집행유예와 이십육 주간의 양육 수업을 선고받았습니다. 그는 또 피해자 영양 패널 프로그램에도 참석해야 합니다. 어머니는 이십육 주 양육 수업에 참석하라는 선고를 받았습니다. 앞좌석 조수석에 있던 열네 살 포춘 윌리엄스는 최초 충돌 사고로 인해 유피에스 트럭 뒤쪽으로 튕겨져 나갔습니다. 그는 머리에 심한 외상을 입었고 현장에서 숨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엔와이피디는 어제 오전 세 시쯤 웨스트 사십사 번가와 구 번가 근처 헬스키친 바 밖에서 두 남성을 폭행하고 스쿠터를 타고 도주한 용의자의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영상에는 용의자가 보도로 스쿠터를 타고 가다 오십육 세 남성과 부딪히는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피해자가 스쿠터에 탄 남자를 밀기 전에 두 사람은 언성을 높여 다퉜습니다. 이때 용의자는 남성의 얼굴을 두 차례 주먹으로 때려 의식을 잃게 만들었습니다. 첫 번째 피해자의 친구인 삼십팔 세 남성은 자신의 승용차에서 뛰어내려 용의자와 맞서다가 얼굴을 주먹으로 맞아 쓰러졌습니다. 그는 벨뷰 병원으로 이송됐고 위독한 상태입니다. 오십육 세 피해자는 마운트 사이나이 병원으로 옮겨져 회복 중에 있습니다. 한편 용의자는 사건 발생 직후 스쿠터를 타고 도주했습니다.
어제 아침 옐로스톤 국립공원의 지하 열수 폭발로 인해 증기와 잔해로 이루어진 거대한 검은 버섯구름이 수백 피트 상공으로 솟아올랐고 방문객들은 급히 대피했습니다. 폭발은 국립공원의 비스킷 분지 지역에서 발생했으며 올드 페이스풀에서 북서쪽으로 약 삼 점 사 킬로미터 떨어진 블랙 다이아몬드 폴에서 발생했습니다. 당시 영상에는 약 열두 명의 관광객이 온천탕으로 이어지는 산책로를 따라 도망치는 모습이 담겨 있으며 일부는 사방으로 뿜어져 나오는 커다란 바위 덩어리에 비명을 지르고 있습니다. 지질조사국에 따르면 기적적으로 이번 폭발로 부상자는 없었고 방문객 안전을 위해 비스킷 베이슨과 주차장, 산책로가 일시적으로 폐쇄됐습니다. 지질조사국에 따르면 이러한 폭발은 갑자기 물이 지하에서 증기로 바뀔 때 발생하며 이러한 사건은 옐로스톤에서는 상대적으로 흔하다고 전했습니다. 연방기관은 이번 폭발이 화산 활동의 징후가 아니며 마그마가 표면으로 솟아오르면서 발생한 것도 아니라고 밝혔습니다.
커뮤니티 브리핑을 전해드립니다. 이어서 환율과 증시 전해드립니다.
뉴욕과 뉴저지 날씨 전해드립니다. 오늘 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편안한 밤 보내시기 바랍니다.